이재영 잘 받았어요. 달려드는 크리스티나
아, 네. 결정력 좋습니다.
30득점을 채웁니다. 그대로 넘겼습니다. 경험이 그대로 묻어납니다.
그렇죠. 여유가 있습니다.
예, 임명옥 받고 받지 않았어요. 동점의 찬스입니다. 높게 들어올렸습니다. 조송화 올려놓고 이재영. 그러나 이효희가 받고 빠집니다. 임명옥 이바나 쪽으로 스파이크! 이효희 점프토스 스파이크! 블로킹 바운드 다시 한번 동점 기회가 왔습니다. 김혜란 올려놓고 중앙 백어택 득점!
아, 네. 나이스 공격입니다.
9대9 동점을 만드는 흥국생명의 이재영! 조송화 세워놓고 스파이크!
커버가 네.
됐고요. 도로공사의 찬스볼입니다. 스파이크!
자, 네.
성공하는 이바나 소비치! 짧게 문정원 이효희 점프토스 밀어냈고요. 커버가 됐습니다. 다시 긁어냈습니다. 김혜란 받아내고 동점 찬스. 이재영 스파이크! 살렸어요. 그리고 뒤쪽에서 이바나의 득점!
네.
자, 도로공사의 찬스가 왔습니다. 올라갑니다. 박정아 블로킹! 15대 13. 결국 세트스코어 3대2. 한국도로공사가 12월의 마지막 날을 승리로 장식합니다.
네.